아침을 여는 큐티, 오늘 큐티 말씀은 신명기 25장 11절부터 19절까지입니다. 어떤 남편이 배고픈 아내를 위해서 라면을 끓였습니다. 끓이다 보니 물을 너무 많이 부은 겁니다. 물 조절에 실패한 거죠. 이거 한 소리 듣겠다 싶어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1번 다시 끓여준다. 2번 솔직하게 미안하다고 말한다. 3번 그냥 갖다 준다. 그 남편은 자신의 실수를 숨기려고 물의 양을 적당하게 따라낸 다음 그냥 아내에게 갖다 줬어요. 네, 아내가 한 입을 먹어보더니 라면 맛이 왜 이래? 혹시 물 따라냈어? 아니, 물만 따라낸다고 되냐고. 물의 양이 문제야? 맛이 다르잖아. 남자들은 때론 참 단순한 것 같아요. 모를 거라고 생각하는데 착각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남자만 꼭 그런 걸까요? 솔직함, 정직함, 이건 우리에게 참된 자유를 주는 비결이며 열쇠인 줄 믿습니다. 은혜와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매일 아침 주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정직한 영을 부어주시고 마음을 새롭게 하시사 주님의 뜻을 내 삶 속에 이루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공정한 추를 두라 말씀하십니다. 그 당시 물건을 사고 팔 때 무게 나가는 추를 사용해서 무게를 측정했죠. 이때 부정직한 자들이 무게가 다른 두 개의 추를 사용해서 부당이득을 챙기는 거예요. 남을 속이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런 행위에 대해서 악을 행하는 자, 이방인이나 행하는 거, 탐욕스럽고 가증한 일이라고 경고하시면서 반드시 공정한 저울추 꼭 사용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한마디로 남을 속이지 말고 정직하게 살아라 하신 말씀이죠. 우리는 살면서 정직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정직하게 사실대로 말하면 내가 손해를 감수해야 하거나 또 오해를 받거나 불편을 초래하기 때문이죠. 당장 눈앞의 이익 때문에 또는 자존심 때문에 그냥 편법을 쓰거나 알면서도 침묵하거나 그냥 속이는 거죠. 그러나 정직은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정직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축복의 약속이죠. 정직하라, 속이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그리하면 내게 주시는 땅에서 네 날이 길리라. 하나님의 형통을 약속하십니다.
정직한 자의 인생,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인생, 그들의 인생을 하나님은 돌보시고 책임지시고 형통케 하신다. 우리는 얼핏 보기에 정직이라는 게 왠지 꺼리고 피하고 싶은 좁은 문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 정직의 문을 열고 들어가는 자에게 그의 삶 속에 하나님이 그들을 위해서 감춰놓으신 보배가 있다는 것을요. 적용 질문 드리겠습니다. 내가 불공정하고 정직하지 않게 처리했던 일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내 삶 속에 하나님의 성품인 공의와 정직이 드러나게 하기 위해서 오늘 내가 결단해야 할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서도 정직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문제없는 척, 잘못한 게 없는 척, 괜찮은 척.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아시는 분이잖아요. 우리 안에 회개할 것이 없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이 어둡기 때문에 내 안에 있는 죄와 허물과 상처를 보지 못할 뿐입니다. 그러나 진리의 영이 우리 안에 임하시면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치유와 회복과 자유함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바리새인이잖아요. 그 이유는 겉과 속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의로운 척, 경건한 척, 고결한 척. 그러나 예수님이 보실 때는 회칠한 무덤이거든요. 그들의 가장 큰 문제는 하나님 앞에서 솔직하지 않았다는 것, 정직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믿음이 없다는 것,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없다는 것, 은혜가 메말랐다는 사실, 그것을 인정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들은 그냥 가면을 쓰고 하나님을 대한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진정 원하시는 것은 완벽함이 아니라 솔직함입니다. 우리가 완벽할 수 있다면 왜 십자가가 필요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솔직할 수 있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는 흘러가고 그 은혜는 채워지고 또 그 은혜를 맛본 자는 또 다른 이에게 그 은혜를 흘려보내는 것이죠. 이런 말이 있습니다. 정직은 고통 없이 오지 않는다. 반드시 고통이 따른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거짓말하는 이유는 진실과 대면하는 고통을 피하려 하기 때문이다. 맞는 말입니다. 진짜 솔직해진다는 것은 고통이죠. 내 자신에게 솔직해진다는 거 정말 어려운 일이죠. 어쩌면 가장 어려운 일은 내가 내 자신을 솔직하게 정직하게 대면하는 일일지 몰라요. 내 속에 있는 아픔, 과거의 수치, 불안한 마음, 내 안에 있는 열등감, 내가 내 자신을 외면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임하면 그때 비로소 내가 내 자신을 만나 위로하고 격려하고 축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진짜 내가 내 자신을 아끼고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정직의 힘, 정직의 위력인 줄 믿습니다. 적용 질문 드리겠습니다. 주님 앞에서 내 마음의 깊은 곳을 꺼내어 털어놓고 하늘의 위로와 마음의 평강을 체험해 본 적이 있습니까? 그동안 외면해왔던 내 마음의 깊은 곳을 꺼내어 내가 내 자신과 나눠야 할 대화가 혹시 있습니까? 어떤 목사님이 정직의 여러 열매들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일에 정직한 것을 성실이라 하고, 이웃에게 정직한 것을 사랑이라고 부르고, 진리에 정직한 것을 정의라고 하며, 아내와 남편에게 정직한 것을 정절이라 부른다. 하나님께 정직한 것을 믿음이라 부른다. 모든 관계 속의 기본은 정직이네요. 저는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정직한 사람, 또 자기 자신에게도 정직할 수 있다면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고 용기 있는 사람이라 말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가 누릴 열매는 참된 평안과 자유함, 그것이 아닐까요? 그 기쁨과 평안과 자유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고 존귀하신 하나님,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큰 사랑을 찬양합니다. 변함없는 십자가의 사랑 단단히 붙들고 내 안에 있는 위선과 거짓과 탐욕을 버리게 하시고 진리와 자유를 주신 그 예수님만 붙드는 하루, 거짓과 탐욕의 세상 속에서 참빛이 되신 예수님만 따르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